칠십 대, 정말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단순히 삶의 마지막 페이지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놀랍게도 이 시기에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변화가 찾아옵니다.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이 시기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이렇게까지 달라질 줄은 몰랐다. 바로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겪는 공통된 감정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이 찾아오죠. 건강, 관계, 심지어 나 자신에 대한 생각까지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변화가 우리를 위축시키는 시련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칠십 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준비되지 않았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칠십 대에 반드시 찾아오는 충격적인 변화와 이를 통해 삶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하는 방법을 이야기할 겁니다. 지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 칠십 대의 변화와 도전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 큰 행복과 성취를 발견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기억력과 인지 능력의 변화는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갑자기 단어가 떠오르지 않거나 물건을 둔 장소가 기억나지 않아 당황스러운 순간을 경험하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스스로를 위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단순히 노화의 결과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 시기를 새로운 도전과 배움의 기회로 삼는다면 삶은 더 활기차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의 경자 씨는 손자와 함께 해외여행을 다녀온 뒤 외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습니다. 여행 중 외국인과의 간단한 대화조차 어렵게 느껴졌던 경험이 그녀에게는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다음엔 내가 직접 현지인과 소통하며 여행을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곧바로 동네 주민센터에서 열리는 영어 기초 회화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이 나이에 외국어를 배울 수 있을까? 라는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지만 첫 수업에 참석한 날 경자 씨는 나이 또래의 동료들과 함께 하는 분위기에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매주 새로운 단어를 외우고 간단한 문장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 그녀는 뇌가 깨어나는 듯한 신선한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발음이 서툴러 부끄러워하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자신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수업 후에는 동네 카페에서 외국인과 간단한 인사를 나눠보기도 하고 유튜브 동영상을 보며 혼자 연습하는 습관도 생겼습니다. 경자 씨는 새로운 단어를 외우는 과정이 마치 퍼즐을 맞추는 것처럼 즐겁다며 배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이 이렇게 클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몇 달 후 그녀는 수업 동료들과 함께 간단한 영어 대화를 나누며 모임에서 스스로의 성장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녀는 영어로 된 짧은 글을 작성하거나 외국어로 된 노래를 따라 부르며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그녀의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자극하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기억력과 인지 능력의 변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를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태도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매일 신문을 읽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사람들과 소통하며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과정은 뇌를 자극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경자 씨처럼 작은 도전이라도 시작한다면 우리는 인생의 또 다른 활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경제적 불안과 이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안정과 사회적 관계의 변화로 인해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들면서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때마다 불안이 밀려오곤 합니다. 젊었을 때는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었던 작은 소비조차도 점점 망설여지게 되고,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존감과 삶의 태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민수 씨의 이야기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칠십사 세의 민수 씨는 평생을 성실히 일하며 가족을 부양해왔습니다. 은퇴 후에도 여유로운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점점 쌓이는 의료비와 예상치 못한 유지비가 그의 계획을 조금씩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게 외식하던 습관이 점점 줄어들었고 자녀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무언가를 새로 사는 것도 망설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쌓이면서 민수 씨는 스스로 작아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민수 씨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실버 파트타임 일자리를 모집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 정리와 방문자 안내를 맡는 일이었는데 그는 처음엔 이 나이에 이런 일은 부끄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편에서는 지금의 이 답답함을 벗어나기 위해 뭔가를 해야 하지 않을까? 라는 절박함도 함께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용기를 내어 지원했고 새로운 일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의 일은 단순한 책 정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민수 씨는 책을 정리하며 다양한 분야의 책을 접했고 그중 몇 권은 집으로 빌려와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새로운 지식을 쌓아가는 즐거움을 느끼며 이렇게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참 좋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도서관에서 함께 일하는 또래 직원들과 점심시간에 나누는 대화는 그의 일상에 활기를 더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는 몰랐지만 이렇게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알게 됐어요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수 씨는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점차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소소한 수입이지만 스스로 벌어들인 돈으로 가족들에게 간단한 선물을 사거나 손자들과 외식을 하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녀들과의 대화에서도 도서관에서 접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며 아버지가 요즘 젊어지셨네요 라는 농담 섞인 칭찬을 듣게 되었고 손자들에게는 독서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시작했지만 지금은 제 삶 자체가 훨씬 풍요로워졌어요 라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경제적 활동은 단순히 재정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민수 씨처럼 작은 활동이라도 삶의 목표와 의미를 부여하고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며 정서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경제적 불안뿐 아니라 노년에 흔히 찾아오는 소외감과 고립감을 극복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민수 씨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경제적 불안과 사회적 고립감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현실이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새로운 기회를 찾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작은 용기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지역사회와 연결되는 활동을 통해 우리는 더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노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가족관계의 변화와 이를 건강하게 받아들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가족과의 관계에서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부모로서 자녀들을 이끌고 가족의 중심에서 모든 결정을 내렸다면 이제는 도움을 받는 위치로 변하면서 때로는 자존감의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단순히 역할의 상실이 아니라 가족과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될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칠십삼 세의 경숙 씨는 오랜 세월 요리사로 일하며 가족과 식탁에서의 따뜻한 시간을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부엌에서 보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고 손자 손녀들에게도 점차 멀어진 것 같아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숙 씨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중학생인 손자가 요리 대회에 참가한다며 할머니에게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할머니, 제가 요리 대회에서 우승하려면 비법을 좀 알려주셔야겠어요. 라는 손자의 말에 경숙 씨는 한동안 잊고 있던 요리에 대한 열정이 되살아났습니다. 처음에는 나도 옛날 감각이 다 떨어졌는데 잘할 수 있을까? 라며 걱정했지만 손자가 기대에 찬 눈빛으로 조언을 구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다음 날부터 경숙 씨와 손자는 본격적인 연습에 돌입했습니다. 손자는 처음엔 당근을 써는 것조차 어설펐지만 경숙 씨는 칼은 손가락처럼 다뤄야지라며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쳤습니다. 손자가 실수로 양념을 너무 많이 넣자 경숙 씨는 웃으며 이건 음식이 아니라 폭탄이겠네. 다시 해보자. 라고 말하며 유쾌하게 넘어갔습니다. 요리를 하는 동안 손자는 할머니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듣고 경숙 씨는 손자가 학교에서 겪는 고민들을 들으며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대회 메뉴로는 할머니의 오랜 비법이 담긴 비밀 된장 소스 스테이크가 선택되었습니다. 이 요리는 경숙 씨가 한때 레스토랑의 대표 메뉴로 선보였던 것으로 비법은 바로 고소한 된장과 달콤한 꿀의 조화였습니다. 손자는 이 소스는 진짜 마법 같아요. 이걸로 우승 못하면 심사위원들이 이상한 거예요. 라며 자신감을 보였고 경숙 씨는 손자가 요리에 몰두하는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드디어 대회 당일, 손자는 경숙 씨와 함께 연습했던 과정을 떠올리며 침착하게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이 스테이크를 한 입 맛보는 순간 감탄사가 터져나왔고 손자는 당당히 일 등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관중석에 있던 경숙 씨는 박수 소리에 눈물이 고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직 이렇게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니 참 감사한 일이야. 대회가 끝난 뒤 손자는 할머니에게 트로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건 우리 둘이 함께 받은 상이에요. 경숙 씨는 손자의 말을 들으며 자신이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존재가 아니라 여전히 현재에도 가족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경험은 경숙 씨에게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손자와 함께 더 많은 요리 실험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손자에게 요리뿐 아니라 삶의 지혜를 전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할머니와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죠. 경숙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면서 얻는 기쁨은 나이가 들수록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내가 여전히 필요한 존재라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이처럼 가족 관계의 변화는 때로는 도전처럼 느껴지지만 우리가 가진 경험과 사랑을 통해 새로운 유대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않고 가족 속에서 여전히 중요한 존재로서의 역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노년에 흔히 찾아오는 외로움과 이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외로움은 노년기에 가장 흔하게 찾아오는 감정 중 하나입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며 한때 북적이던 집안은 조용해지고 일상은 반복되는 무료함으로 채워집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끝이 아닌 새로운 관계와 기회를 열어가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특별한 동반자를 만나게 된 영철 씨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칠십육 세의 영철 씨는 배우자와의 행복했던 나날을 떠올리며 빈 소파를 바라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자녀들은 바쁘게 살고 있었고 친구들도 점점 줄어들면서 그는 점점 자신만의 껍질 속으로 숨어버렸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홀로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걸까? 라는 생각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터넷을 둘러보다가 우연히 유기동물 보호소 광고를 보게 된 영철 씨는 그날 밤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됩니다. 다음 날 그는 보호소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집을 잃은 수많은 동물들이 있었고 영철 씨는 그 중에서도 케이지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작은 강아지 한 마리의 눈길이 갔습니다. 강아지는 조용히 영철 씨를 바라보았고 그 눈빛 속에서 자신과 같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강아지를 입양하기로 결심하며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서로의 가족이 되어보자. 강아지가 집으로 온 첫날, 영철 씨는 그 강아지에게 복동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우리 복동이, 이제 너도 나처럼 외롭지 않을 거야. 복동이는 처음엔 조금 겁먹은 듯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영철 씨와의 유대감이 깊어졌습니다. 매일 아침 영철 씨는 복동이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새로운 친구를 데려오셨네요. 라며 인사를 건넸고 영철 씨는 복동이 덕분에 동네 주민들과 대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산책 중 만난 한 주민이 물었습니다. 복동이랑 같이 반려동물 모임에 한번 와보시는 건 어때요? 그날부터 영철 씨는 복동이와 함께 반려동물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모임 속에서 그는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웃음과 이야기를 나누며 점점 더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복동이도 다른 강아지들과 뛰놀며 즐거워했고 영철 씨는 우리 둘 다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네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복동이와 함께한 삶은 영철 씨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텅 빈 소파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산책 후 복동이와 나누는 간식 시간, 함께 찍은 사진을 정리하는 순간, 그리고 복동이의 장난을 보며 터지는 웃음이 그의 하루를 채웠습니다. 영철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동이는 제 삶에 다시 빛을 가져다 줬어요. 우리가 서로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됐죠. 외로움은 우리가 선택하지 않는 감정일지 모르지만 그 감정에 맞서 새로운 길을 찾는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영철 씨처럼 작은 용기로 첫 발을 내디딘다면 외로움은 더 이상 우리의 삶을 갉아먹는 것이 아니라 성장과 변화를 이끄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삶과 죽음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통해 우리의 현재를 어떻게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삶과 죽음을 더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떠나는 경험은 슬픔과 공허함을 가져오지만 한편으로는 나는 어떻게 내 남은 시간을 보낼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넘어 삶의 본질에 대한 성찰로 이어지며 현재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칠십팔 세의 성훈 씨는 한때 자신을 여전히 살아있는 과거라고 농담하곤 했습니다. 그는 늘 활발하게 사람들과 어울렸지만 친구들 몇몇이 떠나고 나서부터 점점 모임에서 자신이 마지막 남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훈 씨는 한 친구의 장례식에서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친구의 아들이 아버지가 생전에 자신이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손편지를 남기셨다는 말을 했고, 그 편지를 읽으며 웃음과 눈물이 뒤섞인 시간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성훈 씨는 집으로 돌아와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내가 지금 떠난다면 가족들이 내 삶에서 무엇을 기억할까? 내가 남긴 것은 무엇일까? 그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행동에 나섰습니다. 우선 성훈 씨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그는 손자와 함께 앉아 낡은 앨범 속 사진을 보며 한 장 한 장 이야기를 풀어갔습니다. 이 사진은 내 할머니와 내가 처음 만난 날이야. 이곳은 그날 우리가 갔던 강변이지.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 손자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날 왜 떨었어요? 성훈 씨는 농담처럼 대답했습니다. 내 할머니가 마음에 안 들면 어쩌나 싶었지. 이처럼 가벼운 대화가 이어지며 손자와의 관계는 더 깊어졌고, 손자는 할아버지의 삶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성훈 씨는 또 하나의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나만의 축제를 여는 것이었습니다. 친구와 가족들을 모두 초대해 단순히 회포를 푸는 자리가 아니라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마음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그날 저녁 그는 자리에 모인 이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언젠가는 떠날 날이 오겠지만 그 전에는 꼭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여러분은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날의 만남은 단순한 파티를 넘어 웃음과 감동이 뒤섞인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성훈 씨는 손수 만든 음식을 나누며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자신이 삶에서 배운 교훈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삶은 멀리서 보면 큰 그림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작은 순간들이 모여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 있다는 게 내겐 가장 큰 축복이지. 그 후 성훈 씨는 또 다른 프로젝트에 돌입했습니다. 그는 직접 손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과거 자신에게 큰 영향을 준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와 응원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중 한 편지를 받은 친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가 내게 이런 말을 해줄 줄 몰랐다. 내가 살아온 시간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내가 알려주는구나. 성훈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이 다가온다는 건 무섭지 않을 수 없어. 하지만 죽음을 준비하며 내가 살아온 시간을 다시 들여다보는 건 그 무서움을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야. 무엇보다 내가 남긴 것들이 사랑받고 기억된다는 걸 알면 죽음조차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어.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끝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더 소중히 여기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성훈 씨처럼 우리도 현재를 충실히 살며 우리가 남긴 시간이 다른 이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칠십 대라는 시기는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끝자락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오히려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 대는 그동안의 책임과 의무에서 벗어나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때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이가 든다는 것을 제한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나이는 우리가 원하는 삶을 시작하기 위한 기준이 아니라 축적된 경험과 지혜로 새로운 것을 시도할 수 있는 강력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 대에 접어들면 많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몸은 예전만큼 민첩하지 않을 수 있고 주변 사람들의 수는 줄어들며 세상은 점점 낯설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방향을 찾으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고민할 때입니다. 과거에 미뤄뒀던 꿈이나 목표를 떠올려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작은 걸음을 시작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칠십 대의 시작은 거창한 목표나 대단한 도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작은 취미를 새롭게 시작하거나 그동안 관심만 있었던 일을 실제로 해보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전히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경험할 때 느끼는 설렘과 성취감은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매일의 일상이 특별해지고 단조로웠던 삶이 다시 색깔을 되찾게 됩니다. 또한 칠십 대의 시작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방식을 찾는 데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며 더 넓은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지역사회에서 활동하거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외로움을 줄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주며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줍니다. 물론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는 것은 두려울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미 늦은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모든 것은 시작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칠십 대라는 시간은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는 가장 적절한 시기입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는다면 언제 할 수 있을까요? 또한 이 시기의 시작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삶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험과 이야기를 정리하며 내 삶의 발자취를 소중히 여기고 앞으로의 길을 스스로 설계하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칠십 대는 더 이상 과거의 연장선이 아니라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칠십 대는 끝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진정한 정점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나이를 핑계 삼지 않으며 새로운 꿈을 꾸고 도전하세요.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지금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지 첫 발을 내딛는 용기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이어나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